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의 표식은 오직 사랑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해박한 지식이 그리스도의 제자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처럼 살고 닮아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닮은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지닌 사랑, 우리가 아는 사랑, 우리가 행하는 그 사랑의 질이 그리스도 예수님과 같아질 때 우리는 그분의 제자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이유로서는 우리는 사랑할 수 없고 그리스도 때문에 사랑으로 하는 것으로 그리스도가 모든 사랑의 원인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런 사랑을 지녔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을 것입니다. 아마 다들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이 사랑의 계시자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 안에 있고 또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은사이고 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의 계시로 오셨습니다. 이 거룩한 사랑을 계시하면서 다시 그 사랑의 주인으로 우리를 지금 부르고 계십니다. 그분은 제자들을 통해 사랑의 증거가 되기를 현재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제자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 닮은 사랑을 원하고 또 나아가서 예수님 때문에 있어지는 그 사랑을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제자상이며 제자가 된 증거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은 어떤 사랑이겠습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이 사랑을 해야 내 제자인 줄 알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것 같은 그러한 그리스도적인 사랑, 그리스도를 닮은 사랑의 냄새가 나야 그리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 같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그 뿌리를 알고 근원을 알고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도 사랑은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근원을 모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상 실제적으로는 사랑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랑의 근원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뿌리를 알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서야 비로소 사랑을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계시자로 오셔서 사랑의 의미를 온 몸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모르는 사람도 사랑했고요. 또 받음 없이 사랑을 하셨고요. 또 이해 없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의 열매가 지금 여기에 모인 저와 여러분입니다. 받고 주는 사랑이 아니고 주기만 하는 일반적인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요한일서 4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주도적인 사랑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였다. 이것은 주도적인 사랑, 일반적인 사랑, 그리고 창조적인 사랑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랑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원수를 사랑하자, 이런 말입니다. 흔히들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이렇게 반감 갖는 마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좀 깊이 이해해보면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지 진정한 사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을 받고 사랑하고 미움을 받고 미워하고 또 원수를 갚고 또 원수를 갚는 이 악순환은 어떻게 멈춰지겠습니까? 만약 이렇게만 이루어진다면은 이 세상은 계속 원수를 갚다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미움을 받고 미움을 받아도 사랑으로 갚아주는 그런 행위를 해야지 이 악순환은 멈춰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물건을 도둑맞았다고 해서 남의 물건을 도둑질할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군가가 먼저 사랑을 해야 하고 누군가가 먼저 원수를 사랑해야 여기서부터 사랑의 맥락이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뜻을 모르고 사랑의 의미를 알 길이 없습니다.
사랑은 감상이나 또 감정이나 기분이나 분위기가 아닙니다. 사랑은 지식도 아니고요, 의지입니다. 사랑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사랑한다는 그 자체가 이유일 뿐입니다. 사랑하고 그 다음에 사랑을 알고 사랑을 실천하고 그리고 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 그래서 사랑은 창조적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랑은 다시 살펴본다면 의롭게 하는 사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죄인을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의인을 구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하러 오셨기 때문에 죄인을 의롭게 여기시는 것, 이것이 정말 사랑인 것 같습니다. 탕자가 그 집에 돌아왔을 때 죄인으로 여기지 않고 아들로 여겨주었던 것. 우리가 할 말 다 하고 남의 아픈 점을 다 찌르고 따질 것을 다 따지고 나서야 남을 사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고 사랑하는 자의 어두운 면을 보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는 사랑의 시선으로 보기 때문에 그가 의인으로 보이기 시작하고 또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랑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물리치시고 세리와 창녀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들을 의롭게 보고 의롭다 하는 그 사랑 속에서만 그리스도적인 사랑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죄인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를 의롭게 보고 의롭다 일컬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진정한 그리스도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면 이 사랑을 대속적인 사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죄인을 사랑하기 위해서 의인이 죄인이 되어버립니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의인이 대신 그 죄값을 치르는 죄인이 되어버립니다. 이것이 대속적인 사랑입니다. 상대방의 허물을 내가 쓰고 상대방의 잘못도 내가 당하고 때로는 누명도 쓰고 손해도 보고 마침내 이것을 대신해서 죽기까지 해야 합니다. 죄인을 의롭다 하기 위해서 의인은 죄인의 이름으로 죽었습니다. 이것을 모든 것을 완벽하게 반전시키는 것, 의롭게 하는 그 사랑입니다.
의인으로 대하시는 사랑이며 대신 죽으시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 안에는 기쁨이 있고요. 이 사랑 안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짐은 가볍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으로 지는 짐은 언제나 가볍고요. 또 특권으로 받아들여지고요. 그래서 이 희생은 그들에게 고통이 아닌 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편하게 되고 즐거운 것이 되고 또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기에 편하고 사랑하기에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이 안에는 감사가 있고요. 능력이 있고 또 생명력이 있습니다. 사랑처럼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능력은 아마도 이 세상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사랑은 은사이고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이 사랑을 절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행할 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사랑을 받을 자임으로 나 같은 사랑을 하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켜라. 즉 사랑하라, 사랑하게 되리라. 그러면 내 제자다. 이런 말씀입니다. 사랑은 감격을 낳고요. 감격은 능력을 낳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낳습니다. 사랑은 감동을 줄 뿐만 아니라 동화성을 지니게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사랑의 그 신비에 담겨 있습니다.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신비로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적인 사랑이 있을 때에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증명서는 오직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고 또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으로 살고 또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으로 세상 가운데 반드시 승리하는 삶의 충만함이 있기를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